자, 이번 시간에는 삼각함수 그래프에서 일정하게 증가하는 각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일 먼저 자, 사인이라는 값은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냐면 동경에 따른 y 좌표로 알고 있죠. 자, 그럼 각이 일정하게 증가한다면, 일정한 각의 비율로 우리가 증가하게 된다면 이 y좌표가 어떤 조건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단위원을 한번 그려주시고, 자, 예를 들어서 제가 팔분의 파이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. 팔분의 파이는 파이를 여덟 조각 낸 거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하나, 둘, 셋, 여기도 하나, 둘, 셋 나타내주고, 이 팔분의 파이를 세타라고 두면, 자, 여기에는 요 동경이 세타고요. 여기에 있는 요 동경은 이 세타, 여기가 삼 세타, 여기 y축이 사 세타, 요 값이 오 세타, 여기가 육 세타, 여기가 칠 세타, 여기가 팔 세타가 되겠죠? 자, 그럼 팔분의 파이가 세타라고 했을 때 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이 세타 플러스 사인 삼 세타 플러스 점점점점에서 각을 더 만들어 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여기도 하나, 둘, 셋. 자, 그럼 여기가 구 세타, 십 세타, 십일 세타, 십이 세타, 십삼 세타, 십사 세타, 십오 세타, 십육 세타 이렇게 놨을 때 우리가 사인 십육 세타까지 한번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사인은 y좌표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요 y좌표와 여기 있는 요 y좌표가 같겠죠? 그럼 여기 있는 이 y좌표의 절대값도 여기 있는 이 y좌표의 절대값도 같겠죠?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y좌표를 우리가 알파라고 두면 여기 십오 세타일 때 y좌표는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죠? 즉 어떤 값을 알 수 있냐면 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십오 세타는 결국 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라서 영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즉 다시 말해서 세타와 오 세타 요게 합이 얼마? 세타가 지금 십육 세타인데 세타에다가 팔분의 파이를 넣어주면 십육 곱하기 팔분의 파이, 즉 이 파이가 되면 이게 한 바퀴를 도는 형상이라서 얘네 값이 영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사인 오 도 플러스 사인 삼백오십오 도라는 것은 둘이 더했을 때 삼백육십 도가 되고, 동경의 위치로 살펴보면 여기가 오 도고요. 여기가 정확하게 같은 값을 가지면서 여기 동경이 삼백오십오 도가 되겠죠. 그러니까 y좌표가 대칭이기 때문에 여기가 예를 들어서 뭐 콤마 알파면 얘는 뭐 콤마 마이너스 알파라서 이 사인 값을 더하게 되면 항상 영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 사실에 입각해서 계산을 해보면 자, 세타와 십오 세타가 없어지고요. 이하고 십육. 자, 이런 식으로 얘네가 세트로 다 없어지게 되겠죠? 이렇게. 마찬가지로 이 값은 영이고 요 값도 사인 값이 영이기 때문에 이 전체 값은 얼마? 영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마찬가지로 코사인도 한번 알아볼까요? 자, 만약에 두 번째 우리가 코사인 세타는 뭘로 알고 있죠? 이게 x좌표라고 알고 있죠? 그러면 동일한 예를 들어서 세타를 제가 팔분의 파이라고 놨을 때 단위원을 그려주시고 여기서 한번 써볼게요. 두 번째 코사인 세타에서 코사인 세타는 x좌표가 되고, 자, 여기선 좀 다르게 코사인 세타 플러스 점점점에서 코사인 팔 세타까지 한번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코사인은 x좌표죠? 여기에는 요 x좌표와 여기에는 요 x좌표가, 저 여기를 제가 베타 콤마라고 두면 요 칠 세타일 때의 좌표가 마이너스 베타 콤마가 되겠죠. 즉 칠 세타와 세타를 더하면 영이 되겠네요. 무슨 말이냐면, 자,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칠 세타는, 자, 코사인은 세타일 때 x좌표니까 얼마? 베타가 될 거고요. 코사인 칠 세타는 칠 세타 동경에서 x좌표니까 마이너스 베타가 되겠죠. 그래서 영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즉, 코사인의 값에서는 요 두 각의 합이 팔 세타, 즉 세타에다가 팔분의 파이를 넣어주면 팔 곱하기 팔분의 파이 좀 얼마일 때? 파이일 때 영이 됨을 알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코사인 이십 도 플러스 코사인 백육십 도라고 한다면 이 값은 더했을 때 파이가 되기 때문에 얼마? 영이 되겠죠. 그 이유는 단위원상에서 동경이 서로 y축 대칭이기 때문에 x좌표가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달라서 더하면 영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이 값을 계산해주면 세타와 칠 세타가 없어지고요. 그쵸? 그 다음에 이 세타와 육 세타가 서로 대칭이니까 x좌표끼리 합이 없어지고 오 세타와 삼 세타 없어지고 사 세타는 원래 x좌표가 영이었고 팔 세타의 x좌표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? 그러면 정답은 얼마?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전부 다 영이 되고 여기 코사인 팔 세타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. 즉 일정하게 증가하는 각의 삼각함수 값은 어떤 걸로 하냐면 그림으로 이용해서 우리가 x좌표 또는 y좌표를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 하나 풀어볼게요. 자, 십 세타가 파이일 때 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이십 세타의 값은, 자, 그럼 아까 사인의 특이한 점이 있었는데 사인 오 도 플러스 사인 삼백오십오 도가 영이 된다고 말씀드렸죠? 그 이유가 뭐였냐면, 자, 단위원상에서 좌표가 무슨 축 대칭? X축 대칭이었고 여기가 오 도면 여기가 삼백오십오 도였고 이것의 합이 얼마였다? 얘네가 삼백육십 도였다. 즉 이 파이일 때 사라지더라 라는 것까지 알았고, 자, 그럼 여기서 이 파이가 되려면 양변에 두 배 해주면 이십 세타는 이 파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자, 그럼 한번 쭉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십구 세타는 당연히 영이 될 거고요. 사인 이 세타 플러스 사인 십팔 세타도 영이 되겠고, 자, 그럼 넘어가서 어디까지 가냐면 사인 구 세타 플러스 사인 십일 세타도 영이고 남는 것은 사인 십 세타가 남고요. 그리고 사인 이십 세타가 남습니다. 그럼 사인 십 세타는 사인 파이와 동일하고 사인 이십 세타는 사인 이 파이와 동일하겠죠? 이 값을 다 더하면 영이고요. 자, 사인 파이는 동경이 파이일 때 y좌표 얼마? 영이겠죠? 사인 이 파이는 동경이 이 파이일 때 y좌표 역시나 영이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값을 모두 다 더하면 삼 번 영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